어떤 율법 교사가 일어나 예수를 시험하여 이르되, 선생님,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율법에 무엇이라 기록되었으며 네가 어떻게 읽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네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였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대답이 옳도다. 이를 행하라. 그러면 살리라 하시니.
그 사람이 자기를 옳게 보이려고 예수께 여짜오되, 그러면 내 이웃이 누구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나매 강도들이 그 옷을 벗기고 헤어 거의 죽은 것을 버리고 갔더라.
마침 한 제사장이 그 길로 내려가다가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고,
또 이와 같이 한 레위인도 그곳에 이르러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되,
어떤 사마리아 사람은 여행하는 중 거기 이르러 그를 보고 불쌍히 여겨
가까이 가서 기름과 포도주를 그 상처에 붓고 싸매고 자기 짐승에 태워 주막으로 데리고 가서 돌보아 주니라.
그 이튿날 그가 주막 주인에게 데나리온 둘을 내어주며 이르되, 이 사람을 돌보아 주라. 비용이 더 들면 내가 돌아올 때에 갚으리라 하였으니.
네 생각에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같이 읽겠습니다. 이르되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하시니라. 아멘. 자, 오늘 본문에 보면 그 27절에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이웃도 사랑하라, 이 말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이라고 하는 이 말씀, 지금까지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귀에 못이 박히도록 우리가 듣고 또 알고 있는 말씀입니다. 또 우리가 한창 또 그 과거들을 돌아보면 또 그 말씀의 은혜도 받고 또 그 말씀대로 살려고 또 참 많이 노력했던, 또 뜨겁게 사랑하기를 노력했던 또 그런 말씀이기도 하지요. 자, 그런데 이상하게도 우리의 신앙의 연륜이 쌓일수록 또 우리의 경험이 더해질수록 우리의 사랑이 그 깊이와 넓이를 더하기보다는 오히려 자꾸 굳어지고 좁아질 때가 많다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아마 저만 그러지는 않을 거라는 생각이 들고요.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 마음속에 보이지 않는 경계선들이 점점 더 두껍고 높아진다라고 하는 거죠.
저 사람은 원래 저런 사람이야. 상종 안 하는 게 나아. 저 집안 문제는 복잡하니까 우리가 끼어들 일이 아니지. 괜히 휘말리면 기도만 막히고 피곤해져. 내 몸 하나 건사하기도 힘들대 누굴 돌봐? 내 코가 석자인데. 일면 맞는 말이죠. 수십 년 동안의 우리의 그 경험이 우리에게 지혜를 주기도 하지만 반대로 사람에 대한 상처와 실망감 때문에 다시는 상처받고 싶지 않은 그 마음 때문에 빗장을 더 단단하게 만들기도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율법 교사도 어쩌면 그랬는지 모릅니다. 그는 평생 율법을 연구한 당대 최고의 전문가였지만 그 똑똑한 머리가 그의 삶을 더 사랑이 넘치는 사람으로 만들지는 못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히려 그는 자기 책임을 어떻게든 줄여보고 자기 의로움을 드러내려고 예수님께 묻고 있습니다. 제 이웃이 누구입니까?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물어보셨을 때 자기를 옳게 보이려고 이렇게 물어봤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이 질문 속에는 사랑의 대상을 좀 줄여서 자신의 그 의무를 다했다라고 하는 자기 만족을 얻고자 하는 그런 속마음이 거기 안에 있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의 대답에 이웃은 이런 이런 사람들이야 이렇게 대답하지 않으시고 하나의 이야기를 꺼내십니다. 그게 바로 이제 오늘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거예요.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이죠. 어떤 사람이 강도를 만나 죽도록 맞고 길에 버려졌습니다. 그때 첫 번째로 지나간 사람이 누구였죠? 제사장입니다. 당대 최고의 종교 지도자. 오늘로 치면 누구일까? 예. 이제 제사장이니까 우리가 반드시 꼭 그렇게는 생각할 필요는 없지만 그냥 쉽게 얘기해서 오늘날로 치면 목사님들, 장로님들, 교회에서 존경받고 그런 위치에 있는 분들이 있죠. 여러분, 이 제사장이요, 그 쓰러진 사람을 봤어요? 못 봤어요? 분명히 봤습니다. 그런데 지나갔어요. 피해서 지나갔어요. 왜 그랬을까? 아마 속으로 이런 계산을 했을 겁니다. 혹시 저 죽었으면 어떡하지? 지금 이 제사장이 지금 이제 성전의 업무를 보러 가야 되는데 지금 이 시체에 손을 대거나 접촉하면 됩니까? 안 됩니까? 큰일 나죠. 야, 내가 혹시라도 이 시체에 가까이 갔다가 피가 묻거나 잘못되면 나 율법적으로 부정해지는데? 야, 그러면 오늘 저녁에 내가 이 제사 업무를 맡아야 되는데 이거 나 못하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이 앞섰을지도 모릅니다. 또 이 일 처리하다가 늦으면 안 되는데? 또 솔직히 인간적으로 무섭기도 하잖아요. 그 여리고 가는 그 길이 굉장히 위험한 길이었거든요. 또 이 사람 해쳤던 그 강도들이 또 나를 해치면 어떡하지? 이러한 두려움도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는 이처럼 수많은 안 되는 이유를 만들어서 그 사람을 외면하고 피하여 갔다. 자기를 합리화했다라고 하는 거죠. 지금 내가 예배해야 되고 내가 제사를 드려야 되고 하나님의 일이 저 앞에 있으니까 일단 우선순위가 거리니까 그것을 먼저 하고 나서 해야지 라고 하는 그런 핑계를 대면서 바로 눈앞에 죽어가는 그 한 영혼을, 한 사람을 외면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이야기가 이 제사장만의 이야기가 아니라 혹시 우리의 이야기가 아닌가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는 지혜와 신중함이라는 이름으로 내 옆에서 지쳐 쓰러져가는 지체의 아픔을 얼마나 외면하고 살고 있는가. 기도해 줄게 그렇게 말은 하지만 내 시간과 돈을 써서 구체적으로 돕는 것에는 선을 긋고 있지 않는가. 교회 안에서 누군가 어려움을 겪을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기도밖에 없지요 말하면서 정작 그 기도가 나의 희생으로 이어지지 않는다면 우리 역시 이 제사장과 다를 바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조금 후에 또 다른 사람이 지나갑니다. 누구죠? 레위인이었습니다. 이 사람도 성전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입니다. 요즘으로 치면 교회에서 교사 봉사하고 찬양대 봉사하고 우리 집사님들 여러 일꾼들을 얘기하는 거죠. 신앙이 좋다라고 인정받는 그런 성도였을 겁니다. 그런데 이 사람도 어떻게 합니까? 네, 앞선 제사장하고 똑같이 행동합니다. 피해갑니다. 이 레위인이 과연 무슨 생각을 했을까? 어쩌면 제사장이 지나가는 것을 피해서 지나가는 것을 봤을지도 모릅니다. 야, 나보다 더 신앙 좋으시고 높으신 저 제사장님도 저렇게 가는데 내가 뭐라고? 아유, 나도 빨리 가야지. 그렇게 지나가지 않았을까요? 아무도 봐주지 않는데 뭐 나라고, 나도 그냥 조용히 지나가야지, 이렇게 외면하지 않았을까요? 그런데 우리도 그럴 때가 있지 않은가라고 하는 겁니다. 교회에서나 또 구역 모임에서 누가 어려움을 나눠도 다들 가만히 있으면 선뜻 나서기가 참 어렵죠. 괜히 나섰다가 유난 떤다고 할까봐 다들 그냥 가만히 있는데 나만 또 나섰다가 또 핀자를 받거나 또 이상한 눈으로 쳐다볼까봐 눈치를 본다라고 하는 거죠. 내 노후 준비도 빠듯한데 누굴 돕지? 자식들한테 손 안 벌리려면 정신 차려야 돼. 나도 내 자식, 내 부모님 문제로 골치 아픈데 다른 사람의 감정까지 받아줄 여유는 없어. 저 사람 도와줬다가 괜히 오해 사고 구역 식구들 사이에 구설수 오르기 싫어. 가만히 있는 게 중간이라도 가는 거지 뭐. 이런 생각들이 우리 안에 있지 않는가라고 하는 거예요.
이런 수많은 합리적인 이유들이 오늘 우리를 길가에 쓰러진 이웃을 보고도 못 본 척 지나가는 제사장과 레위인으로 만들고 있지 않는지 우리는 다시 한번 우리 스스로에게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돌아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모두가 외면한 절망의 순간에 예수님의 이야기는 가장 의외의 인물, 즉 사마리아 사람이 등장합니다. 당시 유대인과 이 사마리아 사람들은요, 그냥 사이가 안 좋은 정도가 아닙니다. 원수입니다. 서로 욕하고 침뱉고 쳐다보지도 않아요. 만나지도 않습니다. 곁에 오는 것조차도 혐오합니다. 그런 사이입니다. 그런데 길에 쓰러진 그 사람이 아마도 유대인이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이 여리고가 예루살렘 바로 옆에 있기 때문에. 그러면 이 사마리아 사람은 그가 유대인 걸 보고 쌤통이다, 꼴 좋다, 이렇게 지나갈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이 사람은 달랐다라고 합니다. 그는 쓰러진 유대인들을 보고 어떻게 여겼다? 불쌍히 여겼다라고 했습니다. 이 불쌍히 여겼다라고 하는 이 원문의 뜻은 아이고 안 됐네 이 정도가 아닙니다. 창자가 그 문자적인 의미가 창자가 뒤틀리다는 거예요. 그 창자가 꼬일 정도의 고통, 그런 감정으로 정말 불쌍하구나, 이런 마음을 가졌다는 거예요. 그 고통을 공감했다는 거예요. 바로 그 불쌍히 여기는 그 마음이 편견과 증오의 경계선을 허물어 버렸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 뜨거운 마음은 그로 하여금 굉장히 무모해 보이는 행동으로 이어지게 만들었다라고 하는 거죠. 첫 번째, 그는요, 자신의 귀한 자원들을 내어줍니다. 그 쓰러진 사람에게 그 상처에다가 기름을 붓고 포도주를 부었죠. 이 기름과 포도주는요, 이 당시 여행자들의 필수품입니다. 그러니까 응급약품이에요. 기름 바르고 포도주를 붓는 것은 이 당시에 특별한 약이 없잖아요. 근데 기름과 포도주가 그런 의약품의 역할을 했거든요. 사실 그도 여행 중에 있기 때문에 필요한 거잖아요. 자기의 갈증을 해결할 수도 있고 또 자기가 다쳤을 때 사용해야 할 자원인데, 그런데 다른 사람도 아닌 원수와 같이 여기는 그 사람을 위해서 내어놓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것은 오늘날 우리가 나의 시간, 나의 재능, 나의 돈을 나를 위해 쓰지 않고 기꺼이 타인을 위해 사용하는 자원의 희생을 의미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로 이 사마리아인은요, 자신의 편안함과 계획을 포기합니다.
그는 이 사람으로 인해서 자기가 계획했던 것들이 다 어그러지잖아요. 그리고 그를 자기 짐승에 태웁니다. 그러면 이 사람은 걸었겠죠? 이 여리고에서 가는 그 길은요, 한참을 올라가야 돼요. 이 여리고는 그 해발 낮은 지역이 분지예요. 마이너스 250m입니다. 내려가 있어요. 근데 예루살렘 저기는요, 해발 750m입니다. 거의 1km를 올라가야 돼요. 경사진 곳이에요. 그런데 자기 짐승의 자리를 내어주고 그는 걸으면서 그를 데리고 갑니다. 그리고 여기가 굉장히 위험한 지역이라고 그랬잖아요. 만약에 강도가 또 나타난다면 빨리 도망쳐야 되는 상황이잖아요. 그런데 이 사람을 이끌고 그렇게 갔다. 이미 그의 계획은 다 틀어졌습니다. 약속에 늦었을 수도 있고 또 예상치 못한 위험도 감수해야 했던 것이죠. 그리고 마지막 이 사마리아인은요, 끝까지 책임지는 사랑을 보여줍니다. 자, 그가 이제 여관으로 데려갑니다. 이튿날이라고 했으니까 밤새 뭐 했겠습니까? 이 사람 돌봤겠죠. 이 주막의 여관에 도착해서 이 사람과 하룻밤을 묵으면서 이렇게 지극정성으로 돌봤는데 그냥 나몰라라 했겠습니까? 밤새 이 사람을 돌봤을 것입니다. 그리고 떠나면서 이 사람도 어쨌든 자기 일이 있으니까, 그런데 그 여관 주인에게 2데나리온을 주면서 이 당시 이틀치에 하루 이틀을 꼬박 일해야 받을 수 있는 그 품삯이죠. 그것을 내어주면서 혹시라도 비용이 더 들면 내가 돌아오는 길에 반드시 들려가지고 그 비용을 내가 다 내주겠다. 그렇게 하면서 부탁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사람에게 들어갈 비용이 얼마인지 계산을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잖아요. 언제 끝날지 모르는 돌봄, 얼마가 될지 모르는 비용을 모두 책임지겠다라고 하는 헌신이죠. 그냥 한 번 도와주고 일회성으로 그냥 인증을 찍고 우리 이렇게 했다라고 그렇게 끝내는 문제가 아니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 한 영혼이 온전히 회복하여 돌아올 때까지 책임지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다라고 하는 것이죠. 혹시 우리의 사랑은 어떻습니까? 우리가 가진 것에 남는 것 조금 떼어주는 계산된 자선이지 않습니까? 아니면 나의 시간과 재산과 계획에 손해가 나더라도 기꺼이 모든 것을 내어주는 희생적 긍휼입니까? 이 사마리아인의 사랑이 우리의 남은 인생에서 어떤 사랑으로 하나님 앞에 서야 할지 우리에게 보여주는 이정표가 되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웃을 사랑하고 섬기는데요, 남는 걸 가지고 섬기는 게 아니고 뭘 가지고 하는 겁니까? 나에게 주신 걸 가지고 섬기는 거예요. 그게 많든 적든.
하면 주변에 물어보십시오. 남는 사람이 있는지. 여유가 있는 사람 얼마나 됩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너에게 있는 것을 가지고 섬기라고 하십니다. 이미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그것, 그게 많든지 적든지 이것이 내 것이 아니고 그 일을 위해 사용하라고 주신 하나님의 것인 줄 믿는다면 그 나의 것을 가지고 섬겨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이 이야기를 마치신 예수님께서 아주 중요한 질문을 던지십니다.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사람의 진짜 이웃이 되어 주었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이 질문이 왜 중요하냐면 우리의 신앙이 얼마나 성숙했는지를 보여주는 바로미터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처음 할 때, 하나님 잘 모를 때, 성숙하지 못할 때는요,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 이거 해주시고요, 이거 채워주시고, 이거 해결해 주시고요. 우리가 보통 어릴 때, 성숙하지 못할 때 그런 기도로 시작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복을 주시고 우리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우리 자녀들이 잘 되게 해주시고 우리 그렇게 기도를 시작해요. 뭐냐면 나 중심이라는 거예요. 나 중심에서 기도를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 처음 신앙생활 할 때는. 그런데 거기서 조금 신앙이 올라오면, 성장하면요, 율법 교사처럼 기도하는 거예요. 뭐냐? 자, 기본적으로 우리가 해야 할 신앙생활들, 또 주일 성수하고 또 헌금 생활하고 봉사활동하고 그런 기본적인 잘 합니다. 올바르게 살려고 노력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제가 무엇을 하면 좋을까요? 이렇게 묻기도 합니다. 그러나 여전히 이 율법 교사가 예수님께 누가 내 이웃입니까? 그 목적이 뭐라 그랬어요? 자기를 옳게 해보려고, 자기 의로움을 드러내려고. 그러니까 초신자는 아닌데 조금 더 성숙했지만 율법 교사는 바로 거기 지점이 있는 거예요. 여전히 나가 주체고 중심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진짜 성숙한 신앙, 우리가 이르러야 할 그 신앙은 이렇게 묻는 거죠. 하나님, 저 상처 입은 영혼에게 제가 무엇이 되어줄까요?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뜻을 분별한다라고 하는 것은 이런 질문입니다. 제가 그 전임 전도사 시절에 한 2007년, 2008년 그때에 섬기던 그 교회에서 어느 날 이제 아프리카에서 선교사님이 오셨어요. 그래서 이제 말씀을 전해주시는데 그 선교사님이 이제 자기 사역들을 얘기하시면서 거기서 깨달은 바를 나눠주시는데 그분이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자기가 이 아프리카에 있는 그 불쌍한 사람들을 보면서 왜 하나님 이런 사람들 이렇게 놔두십니까? 왜 이렇습니까? 막 한편으로는 안타깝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불공평해 보이고 막 그랬을 거 아닙니까?
어느 한 곳에서는 그냥 음식이 남아 돌아가고, 그런데 또 이 아프리카 여기에서는 다 굶어 죽어가고 이렇게 형편없이 살아가는데 하나님 이게 뭡니까? 왜 이렇습니까? 이렇게 자꾸 질문했대요, 처음에는. 그런데 점점 시간이 지나가면서 기도가 바뀌다라는 거예요. 뭐냐? 그럼 하나님, 제가 뭘 해야 될까요? 뭘 하기를 원하십니까? 이게 하나님의 뜻을 묻는 질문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왜 이렇습니까? 이게 아니고요. 나에게 보여주신 상황에서, 나에게 주어진 조건에서 그러면 하나님, 제가 뭘 하기를 원하십니까? 제가 무엇이 되기를 원하십니까? 이렇게 묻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거라는 거예요. 사실 이 자리에 계시는 우리 대부분의 우리 성도님들은 오랜 시간 결코 적지 않은 신앙생활을 해오셨고 또 한창 또 많이 섬기시고 헌신하시고 또 그렇게 오셨습니다. 참 귀한 그 신앙생활을 해오셨죠. 그래서 우리는 그 신앙의 연륜들을 생각해 보면 우리가 교회에서 무엇을 받기만 하는 그런 자리는 아닙니다. 그렇잖아요. 어떤 면에서 우리는 교회 어른이 되어야 하고, 아니 어른이죠. 본을 보이는 자가 되어야죠. 그래서 우리의 역할은 이제 누가 나를 알아주고 챙겨주는가를 살피는 게 아니라 내가 먼저 교회의 기둥이 되고 든든한 버팀목이 되고 선한 사마리아인이 되어주는 것, 이것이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힘겨운 세상 속에서 지쳐있는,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 겨우 교회에 오는 우리 교회학교 아이들을 보면서, 또 이제 막 신앙생활을 시작해서 모든 게 낯선 새가족들에게, 또 남모를 아픔과 상처로 신음하는 연약한 지체들에게 바로 우리가 그들의 이웃이 되어 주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의 연륜과 인생의 지혜, 그리고 하나님의 허락하신 그 시간과 재물들은 바로 이때를 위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거룩한 도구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런데 이 선한 사마리아의 이 비유를 가만히 묵상해 보면 깨닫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진짜 진짜 완벽한 선한 사마리아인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구나라고 하는 것을 깨닫습니다. 우리가 죄라고 하는 이 강도를 만나서 우리는 쓰러져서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운명이었습니다. 그 어떤 율법도, 그 어떤 인간적인 노력도 우리를 구원할 수 없고 그 자리를 다 피해 갔습니다. 바로 그때 하나님과 원수였던 우리를 위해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저 높은 하늘 보좌를 버리고 이 더럽고 위험한 세상 속으로 직접 찾아와 주셨죠. 피하지 않으셨습니다. 십자가에서 자신의 모든 것을 내어주심으로써 우리를 구원하시고 지금도 우리를 인생의 여관이란 그곳에서 우리를 돌보시면서 끝까지 책임져 주시는 분이 바로 우리 주님이시지 않습니까?
그렇게 보면 이 이야기는 우리 이야기입니다. 왜요? 우리가 바로 예수님이라는 선한 사마리아인들을 만난 강도 만난 사람이 바로 우리이기 때문이죠. 그런 과분한 사랑을 받은 자로서 이제 우리의 남은 삶은 이 은혜에 대한 응답으로 채워져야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남은 시간이 어떻게 하면 더 안전하게, 어떻게 하면 더 편안하게, 어떻게 하면 더 많이가 아니라 어떻게 하면 지금까지 내가 받은 은혜를 갚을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내가 하나님 앞에 그 은혜에 보답하는 것으로 채울 수 있을까? 그것을 고민해야 될 때 아닙니까? 이제 곧 언제일지 모르지만 우리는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곧 주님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그 앞에 섰을 때 우리 주님이 뭐라고 물어보실까요? 야, 너 얼마나 성공했냐? 너 얼마나 많은 일들을 했느냐? 너 얼마나 자녀들 좋은 대학 보냈느냐? 성공시켰느냐? 이런 거 물어보실까요? 아마 주님은 우리 인생의 그 마지막 그때에 이렇게 물어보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내 아들아, 내 딸아, 너는 평생 얼마나 많은 이들의 선한 이웃이 되어 주었느냐? 그때 우리는 이 질문 앞에 어떤 대답을 드릴 수 있을까요? 이제부터는 우리의 기도가 조금 더 바뀌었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주님 도와주십시오, 해결해 주십시오, 우리에게 복을 주십시오, 이 기도 계속 해야 합니다. 하지만 주님, 저를 복의 통로로, 구원의 통로로, 생명의 통로로, 누군가의 선한 이웃, 그 이웃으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굳어진 마음, 그 마음의 빗장을 열고 계산적인 생각을 내려놓고 주님의 마음으로 우리 주변을 돌아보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가까운 곳에서부터 시작하셔야 됩니다. 가장 가까운 곳이 어디예요? 우리 가족들이잖아요. 배우자에게, 자녀들에게 상처 주는 말 대신 따뜻한 격려의 말을 건네는 이웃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 안에 우리 지체들을 돌아보면서 예배 시간마다 늘 혼자 앉아있는 성도들에게 다가가서 손 한번 잡아주시고 남들이 알아주지 않은 곳에서 묵묵히 봉사하는 지체에게 수고한다라고 말 한마디, 음료수 한 병 건네주며 격려해주는 이웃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것을 나눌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시간과 지혜를 나눠주고 그래서 방황하는 또 다음 세대들에게 좋은 신앙의 선배가 되어주고 또 하나님께서 나에게 허락해 주신 그 재물들, 그것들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곳으로 흘려보내는, 나눠보내는, 그래서 그들의 이웃의 필요를 채워주는 그런 책임감 있는 이웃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남은 인생이 이기적인 경계선을 허물고 기꺼이 손해를 감수하며 누군가의 이웃이 되어주는 정말 복된 삶. 주님 앞에 섰을 때 참 잘했다, 내 착하고 충성된 종아, 그렇게 칭찬받는 삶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